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고추장을 담글 계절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통 방법으로 찹쌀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을 담글 때 다들 걱정하시는 것이 도대체 몇 대 몇의 비율로 담궈야 짜지 않고 맛있는 고추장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찹쌀로 엿물을 만들어서 고추장을 담글 때는 3대 2대 1대 1대 1의 비율만 기억하고 있으면 고추장을 쉽게 담글 수가 있습니다. 방앗간에서 빻아온 고운 고춧가루가 3kg이라면 엿물을 만들어줄 찹쌀가루는 2kg, 엿기름은 1kg으로 하고 발효를 도와줄 메주가루 1kg, 소금 1kg, 소주 1L, 그리고 조청은 고춧가루와 동량으로 하거나 입맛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만든 찹쌀조청인데 굉장히 찐득하고 은근하게 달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상에도 맛있는 조청이 판매되고 있으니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고추장을 만들 때 가장 큰 일인 엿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은 엿물을 만들지 않고 시중 재료를 구입해서 배합만 한다면 그야말로 10분이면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엿물을 만드는 과정이 가장 번거롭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고추장은 오래 묵혀서 먹는 것보다 매년 담아서 먹는 것이 색깔도 곱고 좋습니다. 식구들이 많은 예전에는 3kg씩 담갔는데 이번에는 양을 줄여서 1.5kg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고춧가루와 메주가루를 합해서 가루 종류가 2kg이라 삭힌 후에 완성된 엿물이 4리터 이상 되어야 합니다. 엿기름을 배주머니에 넣어서 한 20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부르면 조물조물해서 엿기름물을 짜줍니다. 두세 번 정도 같은 방법을 반복해서 물을 7리터 정도 만들어줍니다. 1시간 정도 가라앉혀 두었다가 6리터 정도의 맑은 윗물만 따라 부어서 삭혀주도록 합니다. 이때 찹쌀가루나 엿기름을 더 많이 넣는다고 해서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좋습니다. 완성된 엿물이 4리터 이상만 나오게 하면 됩니다. 이제 찹쌀가루를 넣어주고 잘 섞어서 삭혀주도록 합니다. 밥솥에 삭히면 제일 간편하고 좋지만 그 정도의 대형 밥솥이 없으니 가스레인지에 불을 약하게 해놓고 삭히면 됩니다. 엿기름물을 끓이지는 말고 뜨끈할 때까지 데워줍니다. 전기밥솥 보온 온도 정도로 60에서 70도 정도 데워지면 가스레인지 불을 눈에 보일 듯 말 듯 아주 약하게 해놓고 4-5시간 삭혀줍니다.
뚜껑을 열어놓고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불을 해놓으면 60에서 70도 정도의 온도가 유지되면서 바닥에 눌지는 않고 잘 삭혀지게 됩니다. 조청을 만드는 것이 아니니 갈색이 되면 그만 졸여주어도 됩니다. 3분의 2 정도 졸여지면 소금을 넣고 잘 녹여서 엿물을 차게 식혀줍니다. 엿물은 차게 식힌 후에 해야 하기 때문에 여유 있게 하루 전에 만들어 두면 좋습니다. 방앗간에서 빻아온 고춧가루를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덩어리 진 것도 있고 하니 한 번 더 체에 내려준 후에 고추장을 만들어 놓으면 덩어리 지지 않고 잘 풀어져서 좋습니다. 이렇게 고운 고춧가루가 준비되었다면 지금부터는 배합만 해주면 됩니다. 고춧가루에 메주가루와 엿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메주가루를 많이 넣으면 냄새가 나서 안 좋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면 조금 줄여서 넣어 주어도 됩니다. 메주가루의 한국균이 발효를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고추장이 발효하고 숙성되면 냄새는 없어지고 맛은 더 깊어지고 감칠맛 나게 됩니다. 찹쌀조청도 넣어줍니다. 요건 얼마 전에 만든 찹쌀조청인데 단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찰지고 인위적이지 않아서 맛있습니다. 요즘은 시판하는 조청들도 굉장히 품질이 좋아서 구입해서 사용하면 번거롭지 않게 고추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청은 고춧가루와 동량으로 하거나 좀 더 달게 하고 싶다면 고춧가루와 메주가루의 동량이거나 입맛에 맞게 조청을 준비하면 됩니다. 방부 효과를 위하여 소주도 조금 넣어주고 집에서 만든 찹쌀조청이라 단맛이 좀 약해서 호박조청 500g을 더 추가해 주었습니다. 단맛은 본인 입맛에 맞게 추가해 주면 됩니다. 이제 잘 섞어주도록 합니다. 고추장을 섞다가 너무 되직하다 싶을 때는 소주를 넣어주거나 소금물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고춧가루와 재료들을 모두 섞어 주었다면 지금부터는 아줌마의 팔뚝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열심히 저어서 멍울을 풀어주도록 합니다. 농도는 좀 되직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되직해야지 발효가 되어 고추장이 익어도 간장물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추장이 다 만들어지면 바로 통에 담지 말고 하루 정도 밖에 두고 한 번씩 저어주기도 하고 간도 보고 내 입맛에 맞게 해주면 됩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고추장의 염도는 보통 8 이상이 나갑니다. 짜기 때문에 변하지 않지만 짠맛 때문에 고추장의 감칠맛을 잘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의 비율로 만들면 고추장의 염도가 6% 정도 나갑니다. 짠맛이 덜하기 때문에 고추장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염도를 낮게 만들 때는 겨울에 만들어서 저온에서 천천히 발효를 해야 고추장도 잘 익고 소금도 덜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져서 만들면 소금량도 많이 들어가야 하고 고추장도 짜지게 됩니다. 고추장은 날씨가 추워지고 11월부터 2월 사이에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엿물을 만들어서 고추장을 만들 때는 3대 2대 1대 1대 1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엿물은 가루 종류의 2배를 만들어주고 단맛을 내는 조청은 고춧가루와 동량이거나 입맛에 맞게 해주면 됩니다. 예전에는 고추장을 담그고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소금을 엄청 올려주었습니다. 소금을 올려두면 녹으면서 짜지기만 하니 소금은 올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마나 김 등으로 덮기도 하지만 이렇게 종이 호일을 덮어두어도 산소 차단이 되고 곰팡이가 피지 않습니다. 고추장은 무엇보다도 날씨가 추울 때 만들어서 저온에서 천천히 익히면 변함이 없습니다. 고추장은 딱 재료가 들어간 만큼의 양이 나옵니다. 그러니 고추장을 만들 때는 몇 킬로그램을 만들 것인지 계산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